이번에 마도회라는 신규 시너지가 생기면서 벤티가 떡상을 했습니다. 마비카, 스커크, 네페르, 플린스, 벤티. 마비카, 스커크, 네페르, 플린스, 벤티, Let's go. 에, 그만큼 벤티 개사기가 됐습니다. 어떤 점이 추가됐는지 제가 간략하게 정리를 해왔는데요. 벤티가 마녀회 캐릭터로 추가가 되면서 벤티가 마녀회 캐릭터가 되면서 추가된 내용은 마도 비밀의식에서 확인할 수 있는 평타 강화입니다. 원소 폭발, 바람신의 시가 만든 폭풍의 눈이 존재하는 동안 벤티가 추가 강화 효과를 획득합니다. 벤티의 일반 공격이 적을 관통하는 폭풍 화살로 변경되어 경로상의 적에게 더 큰 바람 원소 피해를 줍니다. 자, 여기서 말하는 폭풍 화살은 십 렙 기준 일반 공격 피해가 무려 이백오십 퍼센트인 정말 엄청난 패시브가 새로 생겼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벤티를 평타 딜러로 써라 이 뜻이거든요. 정말 엄청난 버프를 받았습니다. 거기에 벤티의 일반 공격이 적에게 명중 시 폭풍의 눈 지속시간이 일 초 연장되고 재사용 대기시간이 영 점 오 초 연장됩니다. 해당 효과는 영 점 일 초마다 최대 일 회 발동되며 원소 폭발 바람신의 시를 발동할 때마다 최대 두 번 발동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평타가 적에게 적중 시 원소 폭발 지속시간이 이 초 늘어나고 쿨 타임은 일 초 연장됩니다. 뭐 결론적으로는 뭐 원소 폭발 쓰고 겁나 평타 때려라 이렇게 추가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자, 이번에는 마녀의 버프 정리입니다. 마도 비밀 의식, 원소 폭발 바람신의 시로 생성된 폭풍의 눈이 존재하는 경우 주변의 현재 필드 위 캐릭터가 확산 반응을 발동한 후 사 초 동안 해당 캐릭터가 주는 피해가 무려 오십 퍼센트가 증가합니다. 거기에 벤티 자신의 폭풍의 눈이 기존의 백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줍니다. 와, 이거 진짜 듣기만 해도 폭력적이지 않습니까? 해당 캐릭터가 주는 피해가 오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거기에 벤티 자신의 폭풍의 눈이 기존 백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피해를 준다. 벤티를 다수전 S급 메인 딜러로 만들어준 두 번째 핵심 특성입니다. 어, 오십 퍼센트 피증 버프, 폭풍의 눈 피증 버프까지 원소 폭발 쓰고 평타만 때리면 다수전 일 티어급 쌉 가능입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뭐 무기에 대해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강해진 벤티 어떻게 쓰면 되냐? 자, 가장 좋은 무기는 이제 본인 전무고요. 이게 설명이 정말 길지만 간단하게 제가 말씀드릴게요. 자, 매우 높은 피증, 피증 육십 퍼센트죠. 마도 효과 보유 시 평타 이큐 적중 시 평타 이큐 전부 피해 증가 효과 이십 퍼센트 상승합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자면은 전용 무기 하나만 껴도 피증 버프를 팔십 퍼센트를 받는 거예요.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 자, 그거 말고도 뭐 오성 무기는 뭐 첫날, 비례, 아모스, 극지, 사냥꾼, 붉은 깃등, 공격력 증가, 평타 강화, 그리고 치명타 무기 전부 다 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뭐 사성으로 가면 녹슨활, 파마궁, 왕의 측근, 사슬파괴자, 탕궁, 절연 등 치명타 관련 공격력, 원마 관련 무기 전체 다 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성유물입니다. 무조건 청록셋 주시면 돼요. 예, 그냥 그냥 전용 성유물은 이길 수가 없습니다. 푸리나랑 같이 쓴다. 이제 얘가 메인 딜러가 됐기 때문에 푸리나랑 같이 쓸 수 있거든요. 그럼 뭐 그림자 셋 주시면 됩니다. 옵션은 어 이제 시계는 공격력, 성배는 바람, 뚝배기는 뭐 치확치피 상황에 따라서 주시면 됩니다. 어, 원충은 뭐 백삼십 이상 주시는 게 좋아요. 뭐 하지만 다다익선이죠. 예, 더 많이 주셔도 돼요. 근데 조금 뭐 원마 챙기기 빡세다 하면은 그냥 치명타, 공포, 원충만 주시면 돼요. 아셨죠? 자, 그 다음에 벤티에 대한 총평입니다. 백 퍼센트 제 주관입니다, 여러분들. 백 퍼센트 제 주관. 다수전 일 티어급 메인 딜러로 급부상한 캐릭터입니다. 마녀의 한정, 압도적인 버프를 받았지만 두린과 함께 시너지를 내야 하는 게 단점입니다. 과거 벤티는 몸몰이도 별로야, 서브딜도 약해, 청록색 supporting도 별로야, 진짜 개구린 일 세대 캐릭터였거든요. 근데 그 캐릭터를 일 티어급 메인 딜러로 탈바꿈했습니다. 근데 그 캐릭터를 S급 메인 딜러로 탈바꿈해버렸습니다. 아, 진짜 바람신이 되어버렸어요. 매우 강력한 이큐 딜링 능력과 폭풍 화살이라는 관통형 평타 강화 특성으로 다수전에서 최상위권 메인 딜러가 되었습니다. 소수전 역시 강력합니다. 알베도는 서브딜러 최고의 에이에스가 됐다면 벤티는 메인 딜러로 최고의 에이에스가 됐다 생각합니다. 자, 보시면은 뭐 벤티가 왜 강해졌는지에 대한 정리와 그 다음에 벤티가 어떤 무기를 쓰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성유물을 쓰면 되는지 정리, 어, 벤티에 대한 주관적 총평까지 내려봤습니다. 뭐 영상을 시청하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